저희가 힌트를 또 드리겠습니다.
오.
몽타주인가요?
오, 지도도 있어요.
이장님은 분홍색 티셔츠를 입고 있습니다.
이장님인 척 연기를 하는 사람도 있대요, 여러분들.
근데 이장님 50년 지나면 어떻게 알아봐요?
이 사람이 이장님이다 싶으면 저희한테 이분이 이장님입니다 하고 저한테 말씀하시면 돼요.
네.
기회는 3번, 3번 안에 찾으시면 됩니다.
네.
신중하게. 이거 우리가 어디죠 지금?
이게 우리 오른쪽부터 쑥 훑을까요?
네.
네, 가자.
일단 핑크 셔츠 입는 분.
저 벌써 핑크색 옷 입고 계신 분이 있어.
분홍색 티셔츠.
이장님 안녕하십니까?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연기하시는 분.
안녕하세요.
여기 뭐하러 온 거예요?
이장님 찾으러 왔습니다.
네. 이장님? 이분을 아시나요?
입꼬리 내려가 있는 것도 똑같아요.
시장이 이렇게 쉽게 찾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더 이장님 같아 난.
저도요.
오히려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렇죠.
그리고 눈썹이랑 입꼬리가 좀 어릴 적 사진이랑 닮으셨습니다.
진짜요?
좀 닮으셨네.
그럼 저희랑 같이 산책하면 어때요?
아, 약간 너 내 동료가 되라 이런 느낌.
와! 눈썹이 똑같아.
아니 뭘까?
어?
여기 좀 보고 싶어요. 두 분 계시는데요?
아!
두 분이에요, 두 분.
여기 마을에 핑크색 옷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마을의 퍼스널 컬러네.
수박 들어오니까 여기가 환해졌네, 우리 동네가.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장님께서 꽃을 갖고 계신다고 해서 저희가 그 장미를 찾고 있거든요.
장미를?
장미요.
누구 주려고? 어머니 주려고 그러는 거 아닌가?
아, 두 분이 장미신데요, 이미. 아, 두 분이 장미신데요, 이미.
잘해.
오, 이장님 없었어. 오, 이장님 없었어.
어디 갔어?
어? 도망가셨어.
뭐야, 어디 가셨어?
내가 보기엔 도사셔.
혹시 전우 씨?
와, 진짜 오래 걸지?
혹시 이분 이모님 친구였어요?
아, 왠데 이렇게 못생겼지? 우리 잘생겼는데.
아, 진짜?
아, 왠데 이렇게 못생겼지?
제가 봤을 때 이 두 분 아닌 것 같아요.
저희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No time이야, no time.